저거로.
일로 들어가 보자. 오, 예쁘다.
저기로.
중앙으로 일단 들어갔다가 나오자.
응, 여기 우리 갔었잖아, 차 타고.
어, 가보자.
엄마랑 갔었잖아.
사람들 많아서 안 돼. 조금 있다가. 사람들이 많으니까.
날개
우리 아들도 이거 나중에 할까?
고양이는 엄마 데리고 오고 싶다.
안 돼, 이리 와.
근데 목이 아팠다.
아빠.
어. 누구야?
응?
뭐야?
천년임이네.
석가모니. 꽉 잡고 있어. 아빠! 어, 기타 치고 있다. <laughs> 이거는 오방신장.
오방신장이라고? 설아야, 빨리 와. 역판.
불빛에서 벌레가 오는 거 아니야?
어? 호소, 송이 같다, 송이.
어, 스님.
본래의 하나이니 모두들 자기 자체
아빠? 아빠, 옆에 봐.
우와. 우와. 이뻐른다.
차 탈 때 봤는.
차 탈 때 봤어? 재밌었어? 좋았어?
엄마, 다음 주에, 다음 주에. 아빠 저거 누구랑
어, 저거 태권도다.
조금만 더 놀면 안 돼?
응? 많이 놀았잖아.
제발.
어, 놀자 그럼 조금 더. 그 대신 아빠 멀리 가면 안 돼. 아빠 멀리 가면 집에 간다.
어?